We are not always, not always 네모쳐라. 이런 걸 부분부정이라고 얘기합니다. 자, 지금 우린 3번을 지금 하고 있는데 3번은 나름대로 중요한 게 많이 나와서 일단 노란색으로 정리해 볼게요. 먼저 첫 번째 need 다음에 뭐가 나왔냐면 need, require, 잘 봐. require, want 이런 세 개의 동사의 공통점을 얘기해 볼게요. 주어로 사물이 나왔을 때는 사물 주어가 나왔을 때 얘 뒤에는 뭐가 나오냐면 ing 동명사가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이거는 능동, 형태는 능동이지만 의미는 수동이에요. 형태는 능동이지만 의미는 수동이다. 이 말 어렵지만 아무튼 끌고 가야죠. 간직해야 돼. 그래서 이걸 다시 바꾸면 to부정사로 바꾸면 to be pp가 돼요. To be pp가 됩니다. 반드시 주어가 사물이기 때문에 이 행위를 못 할 거예요. 뒤에 ing나 아니면 to be pp가 나와야 된다는 거 알아두십시오. 예를 들면 뭐를 하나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? 이 차는 수리될 필요가 있습니다. 할 때 우리 this car needs repairing이라고 씁니다. repairing이라고 쓰지만 사실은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to be repaired에서 수동의 의미가 있다는 사실. 이 차가 수리하는 게 아니라 수리되는 거 맞잖아. 그래서 형태는 능동이지만 수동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. 아주 귀한 표현이니까 알아두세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나왔죠? 또 한 가지. 3번에서 뭐가 나왔냐면 자, not always 나왔어요. 자, 별표해 주시고 not